심판의 총성과 함께 사월의 광명 스피돔 트랙을 마감하는 특성급 광명 특성급 파이널 레이스 제십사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리드 스타트로 앞서가는 사 번 박지영 선수, 제십사 경주 광명 스피돔 마지막 트랙 특성급 십사 경주 필승 라인업 사 번 박지영 뒤쪽, 이 번에 김주동 앞쪽, 칠 번에 류재열 트랙 상단, 삼 번 엄정일 옆쪽, 오 번 박철성 뒤쪽, 육 번 강재원 후방, 일 번 변무림 선수입니다. 트랙 내 외성간 바깥쪽 탐색전을 전개하는 오 번 박철성 선수 앞쪽에는 삼 번 엄정일, 오 번 박철성 옆쪽으로 다가서는 칠 번 류재열 선수, 종합득점 선두 칠 번 류재열, 종합득점 이 위 사 번 박지영 선수입니다. 종합득점 삼 위권에서는 두 명의 선수가 접전인데요. 삼 번 엄정일 선수와 오 번 박철성, 삼 번과 오 번 두 선수가 종합득점 삼 위권에서 박빙을 보이고 있습니다. 득점 사 강 칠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, 칠 번, 사 번, 삼 번, 오 번 네 명의 선수는 모두 준결승전 전일경주 준결승전에서 고배를 마셨던 선수입니다. 영남권 선수 이오칠, 이 번 김주동, 오 번 박철성, 칠 번 류재열 선수가 영남권 삼 인방, 수도권 삼 인방은 일 번 변무림, 삼 번 엄정일, 사 번 박지영 선수 일, 삼, 사 수도권 삼 인방입니다. 자, 육 번의 강재원 선수가 광주, 호남 광주 십오 기 홀로 서기가 가능할지 두고 보시겠습니다. 육 번 강재원 선수가 대열 선두 뒤쪽으로 사 번 박지영, 박지영 사 번 마크 칠 번 류재열 선수입니다. 타종선 앞서 통과하는 사 번 박지영 선수입니다. 대열 뒤쪽을 견제해보는 박지영 사 번 뒤쪽 칠 번 류재열 칠 번 뒤쪽 오 번 박철성 안쪽 육 번 강재원 선수. 사월 경륜의 마지막 트랙 스피돔 트랙 마지막 한 바퀴 결승선을 앞서 향하는 사 번 박지영 젖히기 돌파에 시도하는 칠 번 류재열 타켓 오 번 박철성 선수입니다. 칠 번 오 번 바깥쪽으로 이 번 김주동의 분전, 칠 번의 류재열 오 번 바깥쪽으로 이 번까지 칠 번 오 번 이 번 순으로 칠 번 오 번 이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하면서 광명 스피돔 트랙 사월 경륜의 마침표는 칠 번 류재열 선수가 분홍색 마침표를 찍어내면서 광명 스피돔 트랙은 오월 경륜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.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